샬롬. 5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거룩하고 복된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17장 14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7장 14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 오늘 함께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 출애굽 2세대에게 이제 애굽을 벗어난 그 1세대가 아닌 2세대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법과 또 율례와 규례를 주시고 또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디테일하게 알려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는 이 모세의 애끓는 심정이 담겨 있죠. 우리의 다음 세대인 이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라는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또 이 다음 세대를 향한 이 모세의 마음이 그 심정이 담겨 있는 성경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오늘 신명기 17장 오늘 본문인 14장부터 20절까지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나의 백성으로서 나의 다스림을 받고 있지만 그들이 언젠가는 왕을 요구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시죠. 미리 너희가 앞으로 왕을 구하게 되고 왕을 세우게 될 때에는 이런 이런 기준을 가지고 세워야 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이 왕이 되시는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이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이후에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왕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을 세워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요청을 드렸고 요구를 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허락하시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왕, 세워진 왕은 눈에 보이는 왕입니다. 그런데 그 왕을 누가 선택하고 누가 세울 수 있습니까? 그 왕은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받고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는 그 왕이 가진 권력과 부와 여러 가지 힘과 능력이 있겠지만 그 눈에 보이는 왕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왕을 세우신 모든 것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이겠죠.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보여지는 많은 힘을 가진 자들, 권력을 가진 자들, 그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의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왕을 세울 때의 기준이 몇 가지가 나옵니다. 왕을 세울 때에는 먼저 하나님께서 선택한 그 사람만이 왕이 될 수 있고요. 그러니까 국민들의 주권이 왕에게 있었는데 그 왕을 세우는 진정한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그 왕을 세울 때 왕이 모든 권력과 주권을 가지고 있지만 그 왕은 이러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규범대로 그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왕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어야 하고요. 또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의 삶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말씀의 기준에 맞춰서 왕의 삶이 살아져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왕으로서 그가 정말 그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온전히 인도하기 위해선 그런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첫 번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야 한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병마가 뭡니까? 군대이죠. 힘입니다. 권력입니다. 군대를 두지 말라. 여러분, 왕은 군대의 규모에 따라서 이 왕이 힘이 있구나, 권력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죠. 여러분, 나라들도요, 그 군사력이 얼마나 강하냐에 따라서 국제사회에서 대접을 받습니다. 여러분, 사실 미국이 지금 초강대국이지 않습니까? G2 중에 한 국가이지 않습니까? 그 여러 가지 어떤 힘과 여러 가지 것들을 갖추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미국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것이 바로 군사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을 천조국이라고 불리는데 왜 천조국이라고 부릅니까? 예, 국방 예산이 1년에 1000조 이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천조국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만큼 압도적인 국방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바로 미국인데요. 그만큼 왕은 군대를 소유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군대가 이만큼 힘이 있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왕은 병마를 의지하는, 그 군대를 의지하는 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왕은 누구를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죠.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주권자로 세우신 진정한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아버지 그러한 왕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주어진 여러분 손 안에 있는 어떤 힘과 권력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스라엘 왕은요, 병마뿐만이 아니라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여러분, 아내가 무엇입니까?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세상에 많은 유혹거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유혹거리들을 애초에 차단하라라는 것입니다. 아내가 많은 사람들은 그 아내들을 통하여서 많은 유혹거리들을 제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왕이지만 그래도 아내의 말에 큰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아내들을 두고, 이스라엘 왕들을 보면 많은 아내들을 두고 그 아내들의 말들을 들어서 망했던 왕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한 그 많은 아내들이 섬겼던 우상을 이제 그 성전 안으로, 궁전 안으로 데리고 와서 망했던 그런 여러 왕들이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든 것들, 그러한 유혹거리들을 차단시키기 위해서 많은 왕들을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세상의 유혹거리, 우리를 유혹하는 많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시간을, 짧은 시간들을 잡아먹게 하는 많은 그 세상의 유혹거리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다 차단하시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짧은 짜투리 시간을 창조적으로, 긍정적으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들로 주님께 드릴 때에 그 시간들이 쌓이고 모아져서 정말 하나님의 크신 놀라운 역사와 열매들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왕은요, 은, 금 이러한 재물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재물, 재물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재물은요, 중립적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을 섬기든지 재물을 섬기든지 그 둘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만큼 이 재물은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능력이 있고, 우리는 그 재물에게 마음을 빼앗기면 그 재물이 우리의 우상되어서 하나님을 버리고 재물을 섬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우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러한 세상의 유혹거리들을 애초에 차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세상으로부터, 세상을 향한 기대, 세상으로부터 무엇인가 채우려고 하고 뭔가 얻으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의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공급받고 채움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주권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인도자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관자 되어주셔서 우리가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어떤 힘과 권력과 또 어떤 물질, 그러한 것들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러한 것들 또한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내 삶의 모든 것이, 내 삶의 모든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권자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실 수 있고 진정한 위로를 주실 수 있고 진정한 삶의 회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삶의 주권자이십니다. 세상에 다른 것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삶의 현장 가운데 나를 유혹하는 많은 세상의 것들, 또 세상을 바라보게 하고 세상에 빠지게 하는 많은 것들, 그것들에게 나의 마음 빼앗기지 아니하게 하시고 나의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나의 생명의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그렇게 연속해서 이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우리에게 오늘이라는 이 시간을 선물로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을 또 맞이하고 오늘을 살아갈 때 이것이 우리에게 어쩌면 당연하다라고 느껴지겠지만 결코, 결코 당연하지 않은 하나님의 선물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내 삶에 누려지는 많은 것들, 이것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얻어진 것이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내 삶에 많은 누려지는 것들, 우리가 그것들에게 우리의 마음 빼앗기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것들을 너무 의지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공급하신 그 공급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주님 앞에서 늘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이 아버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복된 삶이며 가장 아름다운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날마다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렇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공급하심을 받고 채우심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주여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우리의 모든 남은 삶을 또 주님께 의탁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온전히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주권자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